중소벤처기업부가 후원하고 사단법인 앤케이경제인연합회가 주최하는 북한 이탈 주민기업가 육성사업 성과보고회 및 남북한 경제인 교류회가 시작되겠습니다.
새해도 밝아오네요. 대한민국의 하루하루는 전쟁과도 같은 하루입니다. 이렇게 바쁜 시간에 저희 연합회 연말 행사 모임에 참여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 왔습니다. 꿈에 부풀어서 완 이 땅에 우리가 힘겹게 얻은 그 길하고 똑같은 정말 힘든 어려운 삶의 전쟁입니다. 정말 우리 이 땅에서는 제가 NK경제인연합회 하면서 제일 느낀 것이 우리는 주인 없는 부모 없는 자식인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보건복지위원회 국회의원 김순례 의원입니다. 탈북 기업인의 육성 사업 결과 보고 및 남북한 경제인 교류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행사를 준비하신 노현정 NK경제인 연합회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노고에 치하의 말씀을 올립니다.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대한 인식과 이해의 부족 등으로 탈북민으로서의 기업이나 경제적 창업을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움이 많으셨을 겁니다.
자본주의 사회라는 게 근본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걸 어떻게 극복하고 이겨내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단결력에 있다. 그런 걸 다시 한번 강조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애써오신 토대 위에 내년에는 틀림없이 많은 것을 일궈내고 이룩해낼 수 있을 것이다.
있습니다. 여기 앉아 계시지만은 눈보라가 휘날리는 흥남부두로 돌아가십시다. 굳세어라 탈북 우리 형제 자매님들, 북한 동포님들을 생각하면서
인맥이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인맥이 있어야 지팽이가 돼서 짚고 일어나는 사회입니다. 그 인맥의 기초는 고향이 있어야 돼요.
코리아는 최고의 상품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터키인들은 지금도 형제의 나라라고 감동해 있습니다. 그게 스포츠스탄이 준 감동입니다. 이번에 그 감동을 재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각 단체별로 40명씩 한 차분을 지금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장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김순례 귀하께서는 평소 국민들을 위해 성실히 봉사하실 뿐만 아니라 통일의 꽃이자 통일의 창구인 탈북민들이 자유 대한민국 국민의 일원으로서 정착하는 데 필요한 정책적 지원과 헌신의 노력으로 탈북민 자립 및 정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2017년 12월 23일 사단법인 NK경제인연합회 회장 노현정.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자랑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매사에 공익을 앞세우며 통일과 탈북민 정착을 위해 애쓰고 있는 모범적인 탈북 경영인을 선정하여 표상으로 삼고자 합니다라는 회장님의 메시지를 우리 패에 담았습니다. 우리 첫 번째 시작할 텐데요. 모범기업 경영인상 금화조경 대표 박금화. 네. 귀하께서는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경영 능력을 발휘하여 뛰어난 성과로 사업을 이끌어 타인의 모범이 되고 연합회 발전과 회원들 간의 단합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탈북 기업인들을 대표하여 모범 기업 경영인을 드립니다. 2017년 12월 23일 사단법인 NK경제인연합회 회장 노현정. 네. 자, 다음 모범기업 경영인상 성진동원 대표 이옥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금년 저희 사업을 잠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총 4개 사업이 진행이 됐는데요. 저희가 사실 예산이 굉장히 없습니다. 그래도 열악한 여건 속에서도 그래도 몸으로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 북한 이탈 주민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북한 이탈 주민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동안 우리 정부에서 사실 그런 파악이 전혀 안 됐었습니다. 우리 북한 이탈 주민들의 기업가가 얼마나 있고 그분들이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를 알아야 정책적으로 제도적으로 담아낼 텐데 그게 잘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뉴턴의 법칙처럼 하늘에서 익은 사과가 땅에 떨어지기를 기다리지 말고 다가가면서 남이 한 발자국을 걸으면 두 발자국을 걷고 세 발자국을 걸으면 다섯 발자국을 걸어서 어떡하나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이런 기질과 1,000원을 벌기 위해서 천리를 쫓아가는 이런 사업가의 기질을 가지면 얼마든지 성공하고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옥의 세상에서 이렇게 탈출하여 자유대한민국에 왔지만 정착을 못하고 다시 이민을 가거나 북한에 가는 이런 비극이 있으면 안 되겠고 5천만 명의 인구의 3만 명을 모래 속에 뿌려도 알리지도 않습니다. 이런 거를 이렇게 NK경제연합회에서 추천을 해가지고 몇백 명이 신청한 기프트카 그 초록우산 재단에서 지원하는 그 차를 8명이 당선되는데 제가 이번에 생각도 못했습니다. 저는 오직 나만의 힘으로 내 힘을 키운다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가스는 있는데 점화가 없어가지고 불을 일으킬 수 없는데 NK경제연합회 회장님과 이렇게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지인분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몇백 명이 신청한 그 경쟁 속에서 제가 당선이 됐다는 게 지금까지 꿈에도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저는 카카오 스토리란가 이런 걸 하나도 몰랐어요. 오직 이거 경매를 내야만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1년 동안은 진짜 힘들게 농사를 지었어요. 그때는 1년은 또 농사가 과일 가격이 비싸가지고 공판장에 내도 가격이 엄청 좋았거든요. 근데 2년째 되면 또 포도 가격이 공판장에 내도 5kg 한 박스에 8,000원밖에 안 했어요. 그러다 보면 저희는 3년이 진짜 대출을 5억을 받았는데 그 돈을 어디에서 어떻게 갚아야 돼요? 그 3,000평이라는 밭에서 2천만 원밖에 못 나왔거든요. 그러면 그 돈이 어떻게 갚아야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한 게 그때는 좀 머리가 돌아가지고요. 카카오 스토리에 사진을 찍어서 올려놓게 되면 여러분들이 사서 드실 것이라 생각했어요. 주시고 그리고 그분들이 또 맛있어서 다른 친척들이나 친구분들한테 또 소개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는 제가 1년에 1억 원 좀 넘게 벌어요. 제가.
내년에도 우리 NK경제인연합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